주진우 의원님 토론해 주시죠.
네, 그림 좀 띄워주세요. 예. 제가 민주당 의원들이 자기들이 법안을 내고도 설명을 하도 못하길래 제가 답답해서 한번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솔직히 이거는 수사 개편이 아니라 한마디로 수사 개판입니다. 너무 복잡하고요. 돈이나 백이 없는 국민들은 피해 구제가 아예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중수청 국가수사위원회 새로 만든다고 하는데 인력이 얼만지 예산이 얼만지 행안부에서도 모르고 있고요. 법안에 발의한 민주당 의원들도 비용 추계를 못 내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요, 이 많은 조직의 인사들을 민주당에 가까운 인사들로 채워집니다. 검경수사권 조정이 있었을 때 로펌에서 많은 경찰관 출신들을 뽑았습니다. 이 제도가 시행되면은요, 로펌에서 갈 길은 뻔합니다. 민주당 보좌진들 스카우트하려고 난리가 날 겁니다. 이게 정상적인 제도입니까? 그리고 저는 청문회를 한다 그러면 이 청문회 자리에 민주당의 이 법을 발의한 의원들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의원들이 만약에 일반 국민들의 질문에 대해서 답변할 수 있다면 합리적인 제도겠죠. 본인들이 만들고도 본인들도 답변을 못하는 제도가 어떻게 국민 앞에 감히 내놓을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이 딱 그 글씨가 너무 많아서 보시기 힘들 텐데 그냥 느낌만 보셔도 됩니다. 제가 댓글에 이걸 올렸더니 댓글에 마치 반도체 회로도 같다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저는 공감합니다. 이거를 왜 국민들이, 생업에 바쁜 국민들이 이 복잡한 표를 이해해가면서 본인이 권리 구제를 받아야 됩니까? 일단 사건 처리가 지연될 게 뻔합니다. 누구 하나 책임지는 기관이 없다 보니까 서로 사건 핑퐁치게 될 거고요. 돈 좀 있는 사람들은 이의 절차 계속 걸어가지고 이 많은 동그라미들이 전부 다 이의 제기할 수 있는 절차들이거든요. 건건이 이 권한을 발동해달라고 의견서 내고 이의 제기하면서 사건 질질 끌면 한 4년, 5년씩 끌리는 거는 일도 아닐 겁니다. 비용은 막대하게 증대합니다. 변호사들 이 절차 하나하나마다 당연히 비용을 요구합니다. 돈 있는 사람만 이용할 수 있고 돈이 없으면 이용할 수 없는 제도가 어떻게 대한민국 제도로 편입될 수 있겠습니까? 막대한 세금 문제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저 많은 기관들을 다 얼마나 많은 비용이 들겠습니까? 전부 다 뭐 특수활동비, 업무 추진비 다 달라고 하겠죠. 특정 업무 경비 다 요구할 겁니다. 인력 하는데 지금 민주당이 추산하는 비용만 하더라도 국가수사위원회에 1,500억 원이